안녕하세요. 내일이 동지라 가지고 오늘 집에서 동지 팥죽을 끓여 보려고 합니다. 먼저 찹쌀을 한 대를 씻어서 불려 가지고 방앗간에서 예, 어, 갈아서 와서 새알을 비볐습니다. 근데 한 대 양이 조금 많아서 조금은 냉동실에 넣어놨습니다. 다음에 미역국 끓일 때 어, 이어서 먹고, 그리고 팥은 어, 한 대 정도 분량입니다. 그래서 팥을 많이 넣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물에 담가 놓은 지가 오래돼서 저 팥을 깨끗이 씻어 가지고 압력밥솥에다가 삶을 겁니다. 네, 이렇게 찹쌀 가지고 밥을 지었습니다. 저는 동지 팥죽에 어, 그 팥은 이렇게 해서 껍질을 벗, 버리려고 하니까 아까워 가지고요. 믹서기에 곱게 갈아 가지고 죽을 끓입니다. 그리고 찹쌀 밥을 했거든요. 저는 밥을 넣습니다. 그 가루에가 찹쌀 가루를 넣는 게 아니고요. 어, 그래서 팥죽, 죽을 끓이는 겁니다. 그래서 저 나름대로의 방식입니다. 어, 찹쌀만 가지고 밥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걸 어, 팥을 갈아 가지고 넣고, 이제 밥 음, 해서 새알도 넣고 해서 팥죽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팥을 삶아, 압력밥솥에 삶아 가지고요. 자, 믹서기에 갈, 갈아서 사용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퍼졌어요. 완전히 퍼져서 그냥 해도 되는데, 저는 껍질 또 아깝고 이래서 곱게 갈아서 끓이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믹서기에 지금 갈아서 팥죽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밥을 이렇게 일단은 요 솥에다가 담아 놨습니다. 이제 팥을 갈아 가지고 어, 일단 팥을 갈아 가지고 넣고, 음. 자, 이렇게 해서 팥 믹서기에 갈아가 넣고요. 찹쌀밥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어서 지금 이제 이게 팔팔 끓여지면 새알을 넣습니다. 지금 계속 끓여서 팥, 맛있는 팥죽을 끓여 보겠습니다. 이래 보글보글 끓을 때 제가 새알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알을 넣어 가지고 이게 이제 새알을 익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약간 보글보글 끓기 시작할 때 새알을 넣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어, 저도 새알이 익을 때까지 계속 저어주시기만 하면 팥죽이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 팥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새알이 동동 떠면 완전히 익은, 익은 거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분들은 팥죽에 설탕 넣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설탕 같은 걸 단 음식이 싫으니까 어, 그냥 소금으로만, 죽엽 소금으로만 간을 했습니다. 그래도 팥이 많이 들어가고 해서 맛있어요. 살도 찹쌀로만 갖고 밥을 지어 가지고 이었습니다. 찹쌀, 찹쌀 갖고 밥을 짓고, 그리고 어, 찹쌀 가지고 이제 방앗간에 담궈놨다 쪄와 가지고 쇠알을 비볐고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팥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